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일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사십팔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이사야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사야 삼십일 장에는 애굽을 의지하는 백성의 무지와 하나님의 용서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일 장은 삼십 장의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십일 장의 앞부분과 삼십 장 앞부분은 그 내용과 표현에 있어서 매우 유사합니다. 그리고 그 기록 방식에서도 상당히 비슷한 순서를 갖고 있습니다. 즉 애굽을 의지하는 유대인의 어리석음과 하나님의 경고, 어려울 때 도우시라는 하나님의 약속, 회개의 요구, 앗수르 군대의 멸망이 그 주된 순서입니다. 이처럼 반복된 메시지를 통해 철저한 회개와 개혁을 호소하고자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간절한 심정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에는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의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이 장은 히스기야 왕 통치사의 요약이 될 수 있는 예언이기도 합니다. 즉 히스기야가 즉위하면 시작하게 될 선한 개혁 사업에 대한 예언과 그 백성에게 미칠 행복한 영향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 중반기에 앗수르 침입 때문에 겪게 될 큰 혼란에 대한 예언이 있으며 그 후 그의 통치 말엽은 경건함과 평온함에 있어서 보다 나은 시기가 되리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이 약속은 메시아 통치의 날을 주목하고 있는데 삼십이 장에서는 메시아의 왕권이 다윗 왕과의 보좌로서 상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해서 메시아는 흔히 다윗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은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삼 장은 앞장 삼십이 장과 같은 사건, 즉 앗수르의 산헤립에 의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환란, 그리고 앗수르 군대의 멸망으로 그들이 환란에서 구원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건들이 이 예언 속에 하나의 파노라마처럼 전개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이방 민족 사이의 알력과 투쟁의 대비를 이루어 전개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방 민족의 멸망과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로 그 내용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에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사 장에는 하나님의 교회와 그 백성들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에돔만이 대적으로 언급되어 있는데 그것은 야곱에 대한 에서의 역사 깊은 적이 때문입니다. 이러한 적대감은 이보다 더 오래된 아벨에 대한 가인의 적대심, 그리고 여자의 후손에 대한 뱀의 최초의 악으로부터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삼십사 장에 나타난 예언의 주제는 하나님의 원수에 대한 복수인데 그 모형적 견본으로 에돔이 선발되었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에는 그리스도의 왕국의 영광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앞장 삼십사 장에서 우리는 암담하고 무서운 혼란의 광경을 보았으나 삼십오 장에서는 영광과 기쁨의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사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에 대한 돌이킬 수 없는 형벌이 언급되었고, 삼십오 장에서는 구속받은 자들에 대해 약속된 기쁨이 강한 대비를 이루며 언급되었습니다. 특히 구속받은 자들에 대한 약속된 기쁨은 육체적인 쾌락이나 일확천금으로 인한 쾌감 혹은 만사가 자기 뜻대로 이루어짐으로 인한 행복감 이상의 것입니다. 즉 억압과 착취가 없으며 슬픔과 고통이 존재하지 않고 근심과 걱정이 없는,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누리는 축복만이 있는 곳으로 인도되는 것이 구속받은 자들에게 약속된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현실의 생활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장차 올 영광과 영생을 소망하며 주 안에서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